자, 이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. 기타 용어 정의죠. 보겠습니다. 용어 정의가 주택법은 꼭 그 한 개, 두 개 나오니까 정리 꼭 하셔야 됩니다. 오른편에 있는 뭐 비교사항들이 있죠. 이것은 제가 수업 때는 하지 않고 할 테니까 어, 한 번 보실 때 보시면 안 되고 한 세 번째 좀 보실 때 요 뒤에 내용을 아실 때 비교하시면 상당, 상당히 유용하게 그렇게 이용될 수 있습니다. 자, 삼, 삼 페이지입니다. 기타 용어 정의입니다. 첫 번째 보시면 어, 에너지 절약형 친환경입니다. 용어 잘 보세요. 에너지 절약 아끼면서 친환경이죠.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 건강 친화형이 있습니다. 건강 친화형. 혹시나 지문 속에 에너지 절약형 친화형 주택하면 틀렸습니다. 친환경이죠. 건강 친환경 없습니다. 건강 친화형입니다. 이 두 가지 용어 구분하십시오. 에너지를 아끼는 형태로 이제 설계하겠죠. 친환경, 요 부분이 중요한데 이산화탄소 있죠. 요 배출량의 저감 형태의 어떤 주택입니다. 음? 사업계획 승인 대상이라는 말 나오죠. 요 말은 삼십 세대 이상이란 말입니다. 삼십 세대 이상 주택을 건설할 때는요, 다 이렇게 에너지 절약형 친환경으로 건설을 해라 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꼭 기억하시는데 친환경이다. 이것이 뭐냐? 이산화탄소 배출량 저감 쓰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보시고요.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. 건강 친화형이죠. 건강에 친화적인 주택, 뭐 오염물질이 좀 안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오염물질 배출을 최소화한다. 그래서 실내 공기 오염물질 배출을 최소화시킨다 등의 어떤 의미가 포함되었습니다. 오백 세대 이상 되는 주택 규모 큰 단지일 때는 뭐 실내 각종 어떤 마감 자재 칠할 때 뭐 암 유발 발생 뭐 되는 그런 식의 어떤 나오지 않는 것도 쓰라, 이런 식의 어떤 의미가 포함되었고, 그렇게 설치하는 각종 조건이 다 법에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배우지 않는 법이지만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용어 정의 기억하시고요. 실내 공기오염물질 배출 최소화시킨다, 이런 부분들 보십니다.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자, 주거 전용 면적이죠. 우리 공동주택에서는요, 어, 일단 공용 면적을 언급을 거의 안 합니다. 주택법은 전부 다 보시면 주거 전용 면적만 가지고 얘기합니다. 그것이 무엇이냐입니다. 단독에서의 평가 기준도 있습니다. 단독주택을 딱 단지급으로 이렇게 딱 건설을 딱 하면요, 한 필지별로 해서 주택들을 건축을 할 것입니다. 할 것이고, 주택뿐 아니고 자기 필지 내에 자기 단독이니까 뭐 창고, 차고, 화장실, 또 지하실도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하실에 가니까 무슨 오락장 꾸미고 이렇게 무슨 비디오 감상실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요 하나의 필지 내에서 요 모든 건물의 바닥 면적을 다 합합니다. 합한 것에서 무엇을 뺀 면적으로 한다. 뭐냐? 지하실 빼고요.
붙어있는 거 말고 분리되어진 창고, 차고, 화장실, 즉 부속 건물들 다 제외 빼고 난 나머지 가지고 단독에서의 주거전용 면적 이렇게 말합니다. 이때 혹시나 지하실이 말입니다. 뭐 보일러실 등으로 쓰고 있다. 다 빼줍니다. 그런데 지하실에 보니까 음악 감상실 뭐 이렇게 해서 이용합니다. 거실이죠, 거실. 거실하면 건물 속에서 사람들이 활동하는 공간 일체를 다 말합니다. 공장의 작업실 등도 다 포함되거든요. 이 거실 용도일 때는 주거전용에 포함을 시킨다 하는 부분도 체크를 해주세요. 자, 중요한 것은 이게 두 번째죠. 공동주택에 대해서의 주거전용이 무엇이냐입니다. 외벽의 내부선이다. 이 말 중요합니다. 외벽의 내부선. 보통 벽의 면적 산정은요, 반을 포함시킵니다. 그래서 보통 보면 벽 때문에 다 벽의 중심선에서 안쪽은 다 포함시키는데, 이 공동주택은요, 안목치수, 눈에 딱 보이는 부분만 가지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이 세대 안에 보시면 현관 열고 가시면 벽이 많죠. 뭐 큰 방, 뭐 작은 방 등 벽이 있습니다. 이런 벽들은 다 엎더라 봅니다. 엎더라 봐. 엎더라 보고 이 현관문 안쪽에 우리 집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벽이 뭐냐? 외벽입니다. 이 외벽의 벽 두께는 제외하고 벽 안쪽에 있는 공간 면적 가지고만 가지고 주거전용 이렇게 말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런데 요즘 보시면요, 발코니 있죠. 발코니는요, 우리 공동주택에서 공용 면적에도 포함 안 시킵니다. 발코니는 전부 다 서비스 면적이야. 서비스 면적. 요건 벽 안쪽이 아닙니다. 벽 밖에 있습니다. 발코니 끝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? 벽이 있습니까? 벽이 없습니다. 담이 있어요. 담. 발코니는요, 보시면 요 담이 있어. 담. 뭐, 담이 아니고 뭡니까? 난간이 있어요. 난간, 난간. 요 난간이 있고 난간 위에 보시면 또 뭐 있습니까? 창문이 있죠. 샤시가 있습니다. 샤시. 요것들은 난간이고 샤시 창문이지 벽이 아닙니다. 그래서 벽 밖에, 벽 밖에 실내 공간이고 벽 밖에 있는 공간 서비스 면적이야. 이건 다 제외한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. 제외도 상세하게 보시면요, 너무 넓은 폭은 제외 안 합니다. 딱 그 가장 긴 벽에서 일 점 오 미터 폭까지만 공제하고 나머지는 내부에 포함을 시켜버립니다. 그러니까 발코니 커도 문제고 작아도 문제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발코니는 서비스니까 빼고 외벽 안쪽에 있는 이 부분만 가지고 얘기한다. 그래서 외벽의 내부선이지 중심선 하면 바로 X입니다. 아십시오. 자, 또 그 다음 페이지 가십니다. 주택들 공급할 때 보시면 분양 평수들이 상한선이 있습니까? 상한선은 없습니다. 우리 보통 서민들은요, 삼십사 평, 이십사 평 요 정도에 사시고 조금 더 그 식구가 많으면 마흔네 평 사십니다. 그런데 저기 서울 같은 경우에 강남 가시면요, 이백칠십 평, 뭐 백팔십 평짜리, 또 자기 세대 안에 집안에 보니까 자동차가 세대 네 대 세우는 그 최고급 뭐 백팔십억짜리 이런 것도 나옵니다. 나오지만 그런 것도 별로는 하고, 그래서 주택의 공급 면적은 상한선이 없어요. 없지만 누가 제한할 수 있습니다. 누굽니까? 국토교통부 장관입니다. 사업계획 승인권자 아닙니다. 이 장관이 모든 사업주체 건설주택의 칠십오 퍼센트까지를요, 국민주택 규모 전용 팔십오 이하로 건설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또 특히 주택조합 아파트라든지 고용자 아파트, 즉 회사 아파트입니다. 이것들은요, 백 퍼센트 전부 다 국민주택형으로 건설하게 제한 강제할 수가 있다. 이것도 알아두십시오.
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또 사 번이 있죠. 준주택 참 중요하죠. 간단하지만 시험에 자주 뜹니다. 주택이 아닌데 주거시설로 쓸 수 있는 것들을 말합니다. 음? 네 개 있습니다. 꼭 외우세요. 첫 번째 보시면 다중생활시설 나오죠. 이게 뭡니까? 고시원 말합니다. 고시원. 요 다중생활시설로 쓰는 그 사업장 면적이 한 건물 속에 이것이 오백 제곱미터 이상 되면 숙박시설, 오백 안 되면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이렇게 분류하지만 그 분류는 차지하고, 어, 그 다중생활시설은 전부 다 준주택이다 합니다. 실제 서울시 인구 중에서요 약 한 일 점 팔 퍼센트가 여기에 사십니다. 그러니까 그건 십팔만 명, 이십만 명이 이렇게 그 고시원에 산다 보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노인복지시설 많거든요. 양로시설도 있고 참 많아요. 요것이 다 아니고 요 중에서 노인복지주택만 말합니다. 이게 뭐냐, 흔히들 말하는 실버타운 말합니다. 실버타운. 또 오피스텔 있죠. 오피스텔 업무용 시설인데 주거 기능이 되어진 또 난방이 있는 오피스텔, 또 기숙사가 있습니다. 기숙사. 기숙사 하시면요, 보통 학생들 기숙사 이걸 말 의미하시는데 그거 아닙니다. 그것도 포함되지만 요건요, 요즘 보시면 지식센터, 지식센, 저 아파트 공장 요거 지을 때 보시면요, 기숙사 집어넣어. 이게 보시면 오피스텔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그래서 요것들을 말한다 보면 됩니다. 저 서울 밑에 과천에 보시면요, 이 정보 단지인가 그 가보시면요, 기숙사 동이 몇 동이 올라갑니다. 가본 오피스텔과 똑같아 보면 됩니다. 이와 같이 다중생활시설, 기숙사, 노인복지주택, 오피스텔 요 네 가지가 준주택에 포함이 되어진다랍니다. 그런데 이 기숙사가, 어? 나중에 가시면 건축법 가시면요, 공동주택에 포함된다는 또 특징이 있습니다. 아까 보신 적이 있습니다. 해서 보시고요. 자, 오른편에 살짝 보시면요, 아까 통과, 통과 안 했지만 봤던 에너지 전략형 친환경주택 건설 기준이 있습니다. 에너지를 아끼니까 고단열, 고기능, 고효율. 음? 고에너지 나면 안 됩니다. 저에너지, 음? 저에너지죠. 저에너지. 저에너지, 에너지 작게 쓰고 고기능, 고단열 이런 부분 살짝 바꾸어 나옵니다. 뭐 신재생, 태양열 등도 다 포함되겠죠. 체크해 주십시오. 자, 그리고 오 번, 육 번 보시면요, 다시 본문에 부대시설과 복리시설 나옵니다. 부대시설, 주택에 딸린 것이다. 복리는 입주자 생활 복리를 위한 것이다. 돼 있죠. 주택에 딸려 있다. 주택 단지가 나올 때 반드시 집어넣어야 될 단지 구성체에 포함되는 것들입니다. 자, 그래서 보시면 참 많아. 뭐 단지 안에 관리사무소 등 꼭 단지 안에만 주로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혹시 여기 보시면 냉난방 공급시설 있죠. 요건 중앙 집중 난방만 포함됩니다. 요 지역 난방시설, 요것은요, 요것은 간선시설에 포함됩니다. 곧 뒤에 설명합니다. 제외한다 보시고요. 자, 복리시설 보시면 생활 복리를 위한 것들이죠. 각종 일종, 이종 근생시설, 상가를 말합니다. 상가들, 아파트 상가 어, 보시면 다 있죠. 점포 있습니다. 그런데 요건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.
복리는 말입니다. 단지 안에 있으면 참 편리해. 근데 단지 밖에 가시면 훨씬 더 큰 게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. 단지 내 슈퍼 있으면 편리하죠. 편의점 편리합니다. 어, 저희 아파트는 단지 안에 상가에 이 편의점이 없어요. 없으니까 제가 맥주, 수입 맥주 네 개짜리 이거 만 천원짜리 사려면요, 차를 몰고 나가야 됩니다. 좀 불편한데, 좀 규모가 작아서 참 편리합니다. 근데 멀리 가시면 이마트 있죠. 이마트. 또 뭐 있으면 할인마트 있습니다. 큰 게 대형마트가 있죠. 거기 함부로 가면 안 되죠. 괜히 갔다가 나올 때 분명히 목적은 뭐냐, 제 차에 붙일 방향제 설치한다. 그만 딱 방향제 사러 갔다. 그만 딱 사러 갔는데 가다 보면 나올 때 한 뭉탱이 들고 오죠. 뭐 돈에 막 쓰게 됩니다. 그래서 함부로 가면 안 되겠죠. 어쨌든 가면 밖에 참 많이 있어요. 많이 있어요. 근데 안에 있으면 편리하다. 이게 바로 복리다 보면 됩니다. 밖에도 많은데 안에 있으면 편리하다. 복리 보시면 돼요. 근데 이종 근생 점포들 다 포함됩니다. 근데 이건 집어넣으면 안 돼. 장, 음? 단, 안, 총, 다. 장의사, 어? 있으면 좋겠습니까? 단지 상가에. 자, 단란주점, 노래방은 괜찮아. 근데 단란주점은 술을 먹죠. 하다가 또 망할 수 있습니다. 안마원도 괜찮은데 안마시설소 좀 우울하죠. 총포 판매소, 어? 있으면 안 되겠죠. 또 다중생활시설 고시원이 단지 상가에 있어. 그러면 이제 단지민들이 엄청나게 싫어합니다. 그래서 이것은 집어넣지 못한다 해서 복리가 안 된다. 자, 또 공지사, 공동작업장과 지식산업센터, 아파트 공장, 사회복지관, 이것도요, 서민 아파트에 있으면요, 부업도 파트타임도 뛸 수 있고 얼마나 편하겠습니까? 또 작업장에서 하, 우리 할매들 모이셔가지고요, 마늘 한 포대 까면 삼만 원 줍니다. 그럼 한 포대 까면서 일 인당 한 포대, 두 포대까지는 힘들어도 한 포대 까면서 막 잡담하고 놀고 까고 얼마나 복리에 도움 되겠습니까? 서민 아파트에 도움이 될 수 있어. 복리가 된다는 것입니다. 이런 부분 체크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칠 번에 간선시설 나옵니다. 보다 앞서가지고 기간시설이 나와. 여기 살짝 나오죠. 여러분 주택단지 안에 보시면 <clears throat> 전기, 가스, 수도, 통신망 필요하죠. 이것도 있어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전기 없는, 가스 없는, 수도 없는 그런 아파트 나올 수 없죠. 꼭 필요합니다. 이게 뭐냐? 우리 피와 같아. 그래서 보시면 바로 기간시설입니다. 근데 단지 안에 멋지게 설치를 했습니다. 그런데 다 있어. 뭐 가스, 통신, 지역 난방 다 있습니다. 근데 정작 이용이 안 돼. 왜? 밖에 있는 같은 동종시설을 연결해서 끌어와야 돼. 끌어와야 돼. 그래서 단지 밖에서 기간시설들을 중간에 연결하는 부분이 뭐냐 할 때 간선시설이다. 간선시설. 그래서 기간시설들 간에 연결하는 부분이 바로 간선시설. 단지 밖에 있어요. 원래 단지 입구 밖에 있습니다. 큰 가스선과 있는 부분이 밖에 있겠죠. 그런데 여기서 또 시험에 잘 뜬 상이 있습니다. 뭐냐면 요 중에서 까통지, 가스통신, 지역난방, 요 까통지 세 가지 시설, 요것은 단지 안에 있는 것들도 간선시설에 포함이 된다. 그래서 까통지, 까통지, 까토리, 까토리, 요것들은 단지 안에 있는 것도 간선시설. 이 말은요, 뒤에 가면 배웁니다.
이 간선시설 설치 의무자들이 단지 안에도 와서 설치를 해 주어라 이겁니다. 그래서 원래 입구까지만 딱 붙여주고 해당 건설사업자한테 붙이라 하면 되는데, 요 가스통신 지역 난방은 원체 중요하고 위험하기 때문에 요 간선시설 요 사업자들이 안에까지 단지 안에 와서 단자까지 붙여줘야 된다라는 의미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보시고요. 자, 또 팔 번 보시면 공공택지가 나옵니다. 공공택지 하면 어떠한 공공사업을 통해서 조성되어진 공동주택 건설용지입니다. 주택 건설용지가 아니고 어떠한 공공사업을 통해서 조성한 공동주택 건설용지다 라고 합니다. 먼저 보시고, 그럼 이 공공사업이 무엇이냐? 엄청나게 많거든요. 이걸 막 들어 외우시는 분이 있는데 외우시면 큰일 납니다. 특히 여러분들 일반 산업단지, 국가산업단지 지을 때 산업단지인데 거기 아파트가 나옵니까? 나옵니다. 요즘은요. 일반 산단, 또요 국가산단, 복합산단으로 지어가지고 그 안에 보시면 아파트, 산업시설, 공장 부지뿐 아니고요, 상업지역, 그 다음에 주택 부지, 그 다음에 무슨 지원시설 부지에서 막 그거 쪼개서 나옵니다. 또 폐기물도 집어넣고 합니다. 그래서 복합으로 나와야 돼. 그래서 아파트 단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또 많은 사업이 있습니다. 많은 사업이 있는데 딴 건 다 필요 없습니다. 사업들 중에서 환지란 말 나오고요, 수용사용이란 말 나와요. 수용사용. 수용사용이라는 것은요, 이 토지를 매입하려고 제안하니까 안 팔아. 그럼 뺏는다가 수용입니다. 수용. 공공사업들 보면 수용 많이 합니다. 그런데 환지는 뭐냐? 자기들이 자기 땅 반을 내어가지고 반, 반을 내어가지고 도로부지 만들고 다 만든 다음에 멋지게 조성한 다음에 반을 다시 돌려받는 것이 보통 환지입니다. 환지. 환지할 때는요, 반을 이미 뜯깁니다. 뜯겨. 음, 반을 내어놔야 사업에 대해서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. 반을 또, 반을 내어놨는데 다시 또 그 반 중에서 또 일부를 공공아파트 부지로 내놔라 하면 내어놓겠습니까? 그래서 환지 방식은요, 여기에 포함이 안 돼. 그 공공택지 조성 사업이 아예 포함이 안 됩니다. 그런데 수용사업은 싸게 후려쳐서 뺏어버리죠. 싸게 뺏어버렸으니까 공공목적의 택지를 만들어 내어래서요, 수용 사용 방식에 한한다. 수용 사용 방식은요, 공공택지 조성 사업에 포함이 됩니다. 근데 환지 방식은 공공택지 조성 사업에 포함이 안 된다. 환지는 아니다. 수용은 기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보시고요. 주택단지입니다. 주택단지 지을 때는 주택건물 백일 동, 백이 동, 백삼 동을 짓습니다. 뿐 아니고 부대시설도 짓고요. 복리시설 짓고 간선시설 집어넣고 다 종합적인 복합사업입니다. 복합사업이에요. 한 개 사업을 세울 때 뭐 진입도로부터 해서 각종 계획을 다 첨부해서 포함을 시켜야만이 사업계획 승인받고 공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큰 단지, 대규모 단지가 나왔습니다. 뭐 삼천 세대 나왔습니다. 그런데 단지 내 도로가 있어. 단지 내 도로. 단지 내 도로 하면 칠 미터 폭 이상인데 칠 미터가 택도 없겠죠. 큰 단지는요. 그래서 일반 도로 폭, 일반 도로, 일반인이 출입할 수 있는 큰 규모의 이십 미터 이상의 사 차선 길, 길이 단지를 관통합니다. 또는요, 소방도로, 도시계획 예정도로 팔 미터가 단지를 관통해. 이 관통하는 순간에 이쪽이 한 개 사업인데 이쪽이 일 단지, 음, 이 단지, 삼 단지, 사 단지로 단지가 쪼개어져서 구분해서 관리가 이루어진다. 우린 단지가 쪼개지는 구분시설을 말하면 좋겠죠.
소작인들 배치할 단지가 많아집니다. 좋겠죠? 음, 그래서 이 이십 미터 이상의 일반도로, 팔 미터 이상의 도시계획 예정도로가 관통이 딱 되어지면 각각 별개의 단지로 쪼개어진다. 단지 구분시설 참 시험에 잘 뜹니다. 그래서 보시고요. 자, 십 번 보시면 비슷한 말인데 공구가 떠 있어요. 공구. 공구는 뭐냐? 다소 큰 사업장이야. 그런데 지금처럼 사회가 좀 안 좋을 때 분양했을 때 미분양 되어지면요, 사업자가 시행사가 쫄딱 망합니다. 망해. 그러니까 겁나니까 땅은 다 확보했어요. 한 번에 동시에 다 설계는 떠. 이쪽에 백일 동, 백이 동, 백삼 동, 백사 동, 백오 동, 백육 동, 백칠, 백팔, 백구 설계는 다 떠놓고 나서 한 번에 분양을 하게 되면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쪽을 살짝 쪼개어서 뭐냐, 일공구 해가지고 이쪽을 먼저 분양을 쳐보고 잘 되면 또 뒤에 해보자. 순차적으로 하면 사업의 안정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공구를 나누어서 사업 진행하게 승인 내어줍니다. 내어주는데 나중에 다 입주하면요, 한 개의 단지로만 인정이 돼. 그냥 백일 동, 백이 동, 백삼 동, 백사, 백오, 백육 이렇게 한 개로 쭉 이어집니다. 뭐 이백일, 뭐 삼백일 이렇게 단지 구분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. 뭐냐면 이 쪼갤 때 보시면 이 한쪽 별로, 한쪽 공구별로 최소한 삼백 세대 이상은 나와야 된다. 또 공구 사이에 육 미터 이상의 길 등이 뚫려가지고 단지 내 도로라든지 화단 등으로 구분을 해줘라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면서 목적이 뭐냐 하면, 원래 목적은요, 분양을 이쪽 먼저 해보고 먼저 입주하고 이 얘기입니다. 근데 이 본문의 표현은요, 착공신고, 착공신고, 착공신고할 때 대부분 다 분양을 합니다. 분양하고 착공신고예요. 그러니까 분양을 먼저 이쪽 부분 해본다. 착공신고 먼저 하고, 먼저 공사했으니까 먼저 입주합니다. 입주할 때 받는 검사가 뭐냐? 사용검사를 또 순차적으로 한다 해서 이 착공신고와 사용검사를 공구별로 구분해서 할 수 있게 해준다. 이것이 바로 공구의 개념이다. 그래서 위에 단지 구분과 구분을 꼭 하십시오. 해서 보시고요. 자, 그 밑에 보시면 이제 리모델링, 음, 참 중요한 사항이죠. 에 관한 기본계획을 세웁니다. 뭐냐면 리모델링 했을 때 세대수가 증가되어지면 그 일대 과밀화가 되어요. 과밀화. 그래서 과밀화 되었을 때 미리 뭐 학교 시설 확충이라든지 도로시설 확충 등을 대비하기 위해서 리모델링 기본계획을 세우는데, 리모델링 하면요, 대수선도 그 뒤에 나옵니다. 있고 증축도 있어. 이것이 아니고 세대수 증가형 리모델링을 위해서 수립하는 계획이다 해서 세대수 증가형 리모델링이지 뭐 증축을 위한 리모델링 하시면 안 됩니다. 이런 부분 체크하시고요. 자, 그 다음 페이지를 또 가보십니다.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제 리모델링이 나옵니다. 리모델링 중요한 개념이죠. 다 통째로 외우세요, 그냥. 자, 건축물의 노후화 억제와 기능 향상의 목적입니다. 진짜 목적은 뭡니까? 자산 가치의 증가, 집값 상승이 목적이지만 그런 표현은 나와서는 안 됩니다. 노후 억제와 기능 향상을 위해서 밑에 행위 요걸 하는 걸 말해요.
뭐냐 보니까 대수선, 음, 요건 건축부 할 때 배우십니다. 그냥 있는 상태에서 면적은 안 커져. 그냥 그 내부에서만 싹 고치는 것을 말한다 보면 돼요. 대수선. 그 다음에 또 증축됩니다. 면적을 좀 키운다. 증축입니다. 증축. 그래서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요. 대수선 하려면요. 십 년 경과 입주 사용 검사를 받은 날부터 십 년 경과야 할 수 있고요. 증축은 십오 년 경과돼야 할 수 있어요. 혹시나 재건축할 때는요. 기본, 어, 시 조례 보시면 다 삼십 년 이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삼십 년. 근데 이건 십 년, 십오 년입니다. 정축할 때 보시면 종전 평수가 이십 평인데 마흔 평이 된다. 음? 이렇게 두 배 상승 안 되겠죠. 그래서 삼십 퍼센트까지만 면적 증가가 가능하다. 그래서 종전 평수가 이제 삼십 평이면 삼십구 평, 바로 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종전 평수가 삼십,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, 즉 스물네 평짜리 이하입니다. 그러면 사십 퍼센트까지 면적 증가 가능하게 해준다랍니다. 물론 공용 부분이죠. 분양하기 위한 복리시설, 저건 지어서는 안 돼. 근데 뭐 상가 자체라든지 밑에 보시면 뭐, 뭐 있습니까? 밑에 각종 어떤 주민 공용시설, 무슨 커뮤니티라 부르죠. 뭐 골프장도 있고 뭐 수영장 있대요. 요것도 증축할 수 있습니다. 골프장 있는 그런 집에 가봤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이사 갈 겁니다. 자, 그런데 실제 증축한들 인기가 좋습니까? 요즘은 작은 평수가 더 인기 많죠. 그래서 증축을 하면 자기들 분담금도 많이 내야 됩니다. 그래서 또, 예, 또 평수를 키운 데에서 이 집 값이 올라갈 것이냐고도 알 수 없어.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보시면 증축을 하지 않고 증축할 수 있는 허용되어진 요 범위 있죠. 요 범위 안에서 기존 단지 세대수를 십오 퍼센트까지만 늘려서 이걸 외부에 조합원이 아닌 자한테 일반 분양해서 그 분양 대금 가지고 자기들 공사비에 투입하면, 음, 어, 어떤 부담금도 작아지고 새 아파트가 되어서 이제 가치가 올라간다. 이렇게 많이 의지합니다. 음, 그래서 기존 세대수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증축 규모 범위 내에서 세대수 증가도 가능하다. 이 세대수 증가할 때 그때 리모델링 기본계획을 세운다 이거죠. 그 시에서. 그 다음에 근데 원래 이 거기 저 증축할 때 보시면 옆으로 수평으로 증축하면요 안전해집니다. 안전해지요. 안전하게 할 수 있어요. 튼튼해집니다. 그런데 보기가 싫습니다. 보기 싫어. 그러니까 요 있는 상태에서 위로 수직으로 올라간다. 수직 증축. 수직으로 올라가면 더욱더 쾌적한 환경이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있어. 근데 십 층짜리를 삼십 층을 만들었어. 그러면 건물이 폭삭 그냥 붕괴됩니다. 위험하겠죠. 그래서 제한합니다. 종전 건물이 십오 층 이상짜리 건물은 세 개 층까지만 가능하고 종전주택 건물이 십사 층 이하이면 두 개 층까지만 증축이 가능, 수직으로 올라가는 증축이 가능하다 합니다. 필로티 층고도 포함됩니다. 필로티 층을 하나 만들면 그것도 한 개 층으로 이렇게 잡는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. 근데 구조 안전을 위해서 이 건물 과거에 신축 당시에 구조도가 있는지 이것을 확인해 가지고 수직 증축 허가 여부를 결정을 한다 이렇게 또 알아주십시오. 자, 보시고요.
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시면 리모델링의 허용 범위 있죠. 이건 뭐 뒤에 나오는 사항인데 앞에 집어넣었습니다. 이 원래 단지 전체가 다 해야 돼요. 원래 원칙은요. 그런데 일부 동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보시고요. 복리시설 상가, 어, 분양 복리시설 상가를 더 만들어서 팔아먹으면 안 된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. 자, 또 밑에 보시면 입주자 공유 아닌 종전에 있던 상가, 상가 복리시설 증축도 됩니다. 돼요. 요것이 근데 주택 건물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기본 원칙은. 근데 상가 건물 증축은 십분의 일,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 원래 원칙. 근데 복합 건물 붙어있는 상가가 붙어있으면 같은 비율로 증축이 가능하다라는 부분도 체크를 하십니다. 자, 십삼 번 갑니다. 임대주택. 주택법은요, 임대란 말 때문에요, 그냥 일반적인 우리 집주인이 임대친다, 이거 의미하지 않습니다. 민간임대특별법상의 민간임대주택, 또 공공주택특별법상의 공공임대주택만을 말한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일반적인 우리 임대친다, 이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. 해서 보시고요. 십사 번 보시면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입니다. 우리가 집을 매입할 때 보시면 아파트 분양받을 때 토지에 대한 지분 또 포함해서 건축비를 줘가지고 이게 집을 사야 됩니다. 근데 뭐 지방 같은 경우는 땅값이 싸지만요, 서울 시내는요 또 중심지에 올수록 한 평당 뭐 일억, 이억씩 합니다. 그러니까 땅값이 엄청나게 많이 포함되어 있어. 근데 그걸 다 포함하면 실제 집을 사기 힘듭니다. 그러니까 서민들의 주거안정을 위해서 토지에 대한 소유권은 시행자, 주로 공공시행자입니다. 들이 장기간 사십 년까지 소유하고 있으면서 월 임대를 받습니다. 음? 또 근데 건축물비에 대해서만 지급을 딱 해가지고 건축물 소유권을 받는 형태가 되어지면 좀 반값 정도의 입주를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바로 반값 아파트이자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입니다. 나중에 그렇게 자체 팔 수도 있겠지만 토지 지분까지 포함해서 팔면 집값이 올라가겠죠. 그래서 보시면 그 사십 년까지 기한 안에 임대를 내면서 또 돈을 모아가지고 토지값을 다 완납해서 일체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것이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이더랍니다. 자, 장수명주택도 중요하죠. 수명이 긴 주택입니다. 수명이 길어야 되겠죠. 우리 한국은요, 뭐 삼십 년만 넘으면 재건축한다 난리를 펴는데 해외 가보십시오. 해외. 요, 요, 요 가보시면 뭐 빨간 지붕이 착 있으면서 뭐 백오십 년 된 집에 살고 있습니다. 참 튼튼하게 잘 지었죠. 튼튼하게 좀 길게 좀 살자 이거죠. 그래서 튼튼하게 잘 지어야 돼. 내구성을 갖추면 오래 건물을 유지합니다. 또 오래 서면 이 세대가 바뀌고 유행이 바뀝니다. 질려버려. 그러니까 또 내부를 바꿀 수 있어야 돼. 가변할 수 있으면 더욱더 그 집에 오래 살 수 있습니다. 가변이 쉬우려면요, 수리가 쉬워야 돼. 수리 용이성. 요 세 가지 형태를 갖춘 것이 바로 장수명 주택이고, 요걸 갖추어서 설계하면 혜택을 준다. 혜택은 또 뒤에 나옵니다. 여기까지 보시고, 자, 다음 페이지부터는요, 주택의 건설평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